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프로페셔널 요 게임 한번 해볼게요. 이 보석을 훔치는 게임인데, 자, 우클릭으로 마우스, 아, 카메라 회전이고, 관절들을 선택해서 보석을 훔치는 게임인데, 아, 아, 벌, 벌써? 아, 벌써 넘어진다고? 어머, 일어나. 얘도 이렇게밖에 안 돼? 아, 넌 되세? 오, 뭐야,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 가봐. 조니, 조니, 조니. 자, 조니, 조니 가봐. 오, 이거 어떻게 넘어가냐? 좋아. 여기서 스톱. 걸어놨으니까 나머지 팔로 앞으로 조금씩 가. 그렇지. 오, 괜찮은데? 전법? 일어났고, 다시 돌려. 선생님 질문 있어요. 이거 아니야. 자, 가자. 음, 일어나. 그치. 나고, 어, 어, 그 다음에 <laughs> 어떻게 될까? 어, 어. 그치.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침착하게. 자, 다시. 돌려. 오케이. 뭐 메뚜기야, 거의 뭐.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일단 박스에 아까처럼 팔을 기대. 그 다음에 다시 얘도 돌려서 팔 기대. 딱 일어나, 이렇게. 뭐, 이 보석을 바라보는 이 포즈가 되게 좋은데? 자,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잘해야 돼. 어, 팔로 이렇게 하면 안 되나? 그, 어, 안 될 것 같고. 얘가 각도가 이렇게잖아. 뻗어. 그치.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하면 일어나겠지? 그 다음에 너가 다시 접어봐, 일단. 접어봐. 가. 올려. 안 올라가? 덮여. 어, 올려봐. 아, 왜 이렇게 뻣뻣해? 돌리면 어떻게 돼? 에, 에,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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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아유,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해야 잘 갈 수 있을까? 아, 얘도 접어버리자. 이 다리도 접자. 그냥 일단, 일단 접자. 어떻게 접더라? 일단 요렇게 해서 접어. 굴러가기 전법으로. 요렇게. 그치. 그렇지. 오, 그렇지. 자, 시야가 이게 더 좋으니까.
천천히 앞으로, 천천히. 오, 그치, 그치, 그치. 넘어가야 하는데. 그렇지. 일단 기대. 일단 기대봐. 일단 기대. 박스를 미, 밀어. 아, 미는 건 안 나. 밀어. 잠깐만, 여기서 일어나. 펴봐. 다리를 펴. 갑자기 벌 서는 게 돼버렸는데. 펴서 이 팔을, 어, 이 팔 다 펴진 거고. 이 팔을 펴. 그치. 조금 모르겠지? 그 다음에 실선 펴. 엎드려 뻗쳐를 해. 그 다음에 이 팔 넘어가. 오, 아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아, 이 팔이 문제야. 너 빼. 약간. 그렇지. 그렇지. 걸어, 이렇게. 뭐 걸어서 이 밑으로. 아. 그렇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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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렇게 해서 또 넘겨. 넘어와, 일로. 제발, 제발, 제발. 얘를, 그치, 그치, 그치. 너 접어. 그리고 넘어와. 넘어와. 제발 넘어와. 제발. 어떻게 좀, 좀. 오케이, 성공. 쉽죠? 그다음에 다시 다리를 펴. 다리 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해보니까. 이렇게 해서 피고, 이렇게 펴. 여기도 피고, 이 자세 이렇게 가는 거야. 하나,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가. 이렇게, 그치. 천천히 가. 이건 누가 봐도 다음 안 될 것 같죠, 이거는? 이거를 이렇게 넘어가야. 요 레이저가 요 이 등으로 튀어 이게 통과되게끔 하면은 되지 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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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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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론은 완벽했는데. 어, 넘어, 일단 넘어, 맞으면서 넘어, 맞으면서 넘어, 맞으면서 넘어봐. 아, 점점 자세가 이상해지네. 오케이. 오, 오케이. 자, 돌려봐. 너, 너가, 너, 너 이 팔로 넘어와야 돼.
아까처럼. 아, 아까 닿는데. 아, 안 돼. 이 팔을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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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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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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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어려워라, 이거. 돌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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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뭐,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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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어? 된다. 아, 나 진짜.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하면 더 안 돼. 된가? 여기 들고, 앞으로 뻗어봐. 그 다음에 다시 내려놔봐. 오, 이러면 망한 것 같은데? 그, 뭐, 뭐야. 어, 어, 나이스. 아, 방금 알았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네, 게임이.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치? 쉽, 아, 쉽다, 게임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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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올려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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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 잠깐만. 다리 낮춰. 오케이, 너는 가만히 있어. 아, 이게 아닌데. 일단 올라가 보자. 원, 투, 원, 투, 원, 투, 원, 투. 어, 좀, 좀 아프겠는데? 요, 여기가? 어, 원, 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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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한 곳이 좀 아프겠는데? 그래, 어쩔 수 없어. 보석이 더 우선순위야. 보석이 더 비싸. 침착하게. 자, 이번에는 좀, 쥐, 오, 됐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세게. 자, 으, 그치. 다 예상했던 바. 아, 뭐야. 고개도 끄덕끄덕 할 수 있구나. 아, 아, 망했다. 어떻게 올라왔네. 올라와. 그냥 올라와. 아, 어떡하지? 여기가 문제야. 여기, 여기서 잘해야 돼. 아, 다 여기서 이 팔도 올려놔, 일단. 그리고 팔을 일단 숙여봐. 보석을 바라봐. 보석을 향한 너의 마음을 보여줘. 오케이. 시야 좋아. 오케이. 좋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왔는데? 이거 어떻게 왔는데? 어떻게 왔는데? 내가 이거 어떻게 왔는데? 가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자, 다시.
일단 누워봐. 그리고 들어서 팔을 좀 접어야겠다, 그치? 접어서 내 몸 쏠리게. 그 다음에 이 팔을 일어났고, 아니, 너, 이 팔은 이렇게 더 누워버려. 더 계단과 한 몸이 돼. 잠깐만. 아, 여기까지 완전 떨어지기 싫어. 그치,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얘를 반쯤 접어서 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더 접어봐. 일로 접어. 이렇게 와. 팔꿈치로만. 팔꿈치 안 닿아? 아이. 팔꿈치 닿지가 않네, 이게. 잠깐만. 아. 야, 어렵다, 이거 어렵다. 오케이. 게임 인정. 게임 어렵다, 인정. 게임 어려운 거 인정. 너, 너 떼야 돼. 너, 너는 바닥, 다리가 땅에 닿아서 안 돼. 제발, 안 돼! 아이. 자, 일단은 이 계단에 걸릴 만한 이 건덕지를 주면 안 돼. 들어버려, 그치. 너도 이렇게 들어. 여기도, 너도 이렇게 들어. 그냥 몸 동그래져야 돼. 일어나서, 오오오오오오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오, 들어봐, 고개를. 그다음에 접은 다음에 다음 계단 위로 올리면 하나씩 보자. 될 것 같은데? 그치. 미안, 미안, 미안. 아, 제발, 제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제발 앞으로. 접고, 올리고, 더 안 돼?
일단 오케이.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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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어. 아, 이거 하나, 아, 다음 칸은 못 올라가? 에라이, 모르겠다. 아이. 그래서 접은 다음에 팔꿈치로 밀면 또 되지 않을까? 어? 어? 팔이 문제고, 이 팔이 문제지. 왜 걸려서 그래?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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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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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아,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이 게임은 방심해서는 안 돼. 아, 어, 이제 다리 좀 풀까? 아니, 아니, 이대로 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가기만 해. 느려도 양해 좀 해주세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치. 그래서 난관 봉착 다시. 여기서 천천히 해봐. 그래서 펴서 올려놔. 다리 일단 올려놔봐. 그리고 <laughs> 나의 오른팔로 밀어. 닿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서서 막 해야 돼? 아, 큰일 났다. 여기서 어떻게 하지? 여기서 자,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아, 자, 이렇게 해서 뒤로 일어나. 그 다음에 또 머리를 들어. 팔을 한번 저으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 이거. 씨. 사람이 일어나도 일어나 보자, 한번. 오케이. 뭐가 아무 느낌이 안 좋아. 아, 어떡해.
좀, 좀, 좀. 오케이. 갔어, 일단 갔어. 자, 욕심 부리지 마. 바로 욕심 부리지 마. 할 수 있다. 그치, 일어났어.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좀 달라 그래. 다 왔다고. 아. 보면 앞으로 옮긴 다음에, 다음에 여기서 천천히 돌리면 올라올 것 같은데? 다 왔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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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좀 멀어지는 것 같아. 돌려서 됐다. 이게 닿기만 해서 끝이 아니야, 설마? 그때 닿긴 했는데. 제발 다 와. 아. 이 정도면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에. 나. 흑겠다. 나이스. 어, 나가야 돼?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나가냐. 아유, 씨. 나 넘어져, 일단 넘어져. 그거 넘어져야지. 그냥 넘어져 버려야지. 가자. 빨리 가자. 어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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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야지. 가자, 자, 가자. 말 들어야지. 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집 가서 밥 먹자. 집 가서 이거 보석 팔아가지고 치킨 사 먹자. 빨리 가자. 아, 가자, 가자. 아, 맞아. 어쩔 수 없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으면서 가. 어쩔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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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지 마. 아, 아파야지. 아파. 아, 아니, 아니. 아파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자. 자, 어, 빨리 가. 앞으로, 앞으로만 가면 돼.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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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가자, 가자. 오케이.
야, 이거 이따가 상자는 또 어떻게 넣냐? 그렇지. 자, 여기서 이걸 펴버려. 그 다음에 앞으로 굴려. 쉽잖아. 팔을 딱 넘겨. 그렇지. 팔을 또 당겨. 그렇지. 뭐, 뭐, 뭐. 깨달아 버렸다. 그렇지. 이렇게 조금씩 하면 돼. 지렁이 전법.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더 다. 휴. 아, 나이스. 어, 이십팔 분 십이 초 걸렸네요. 더 프로페셔널이라는 게임이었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지.